어우, 이거를 안 가져올 뻔했어. 드디어 부스티드보드 그 모터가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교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저희 집 근처에 보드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시는 전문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처음에 보드 모터가 좀 이상한 것 같다 하고 이제 문의를 드렸었어요. 그래서 보드를 갖다 드리고 미국에 이게 메일을 보내서 보드 모터를 받게 됐는데 이제 교체를 하면 되는데 제 보드를 수리해 주시기로 한 그분이 이사를 갔어요. 그냥 이사 간 게 아니고 이 전동 관련해서 샵을 오픈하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방송 나올 건데 예쁘게 하고 왔어요?
그거 안 하고? 트렁크 엄청 넓은데?
<laughs> 넓어졌어. 거기다 자동. <laughs> 예. 크다. 티맵에는 거기 주소가 안 나오나 봐요.
아, 그래요? 네이버엔 나오던데?
아크팩토리 아니에요?
맞아요.
아, 호평동 도착했어요. 여기가 아크팩토리라고 그 제가 말씀드린 보드 장인분이 하시는 매장에 놀러 왔습니다. 바나나 킥 아니에요?
느낌도 바나나 킥 같은데.
<laughs> 이러고 있어.
이건 진짜로.
야, 그러니까 무료 공짜.
섬세하다. 공짜로 그냥 바꿔주는 거예요, 이거?
네. 동영상 하나 보냈을 뿐인데 짱쿨해.
그럼 본인도 알고 있다는 뜻 아니겠어?
<laughs> 맞아요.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좀 알려주세요.
전동 관련 뭐 다 하는 곳? 배터리 만들고 전동류 고치고 판매도 하고.
형태는 안 가리나요? 보드랑 킥보드, 뭐
그죠?
전기차 빼고.
전기차는 안 들어오니까. <laughs> 여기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전동은 다 해요.
<laughs> 저 문을 통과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다 고쳐주는 거죠? 판매도 하시고요.
네.
판매는 이제 앞으로 킥보드 들어오면 킥보드 하시고 오토바이 하시고 그렇게만 하시는 거죠?
네, 보드는 솔직히 제가 기성품을 추천드리기 어려운 게 보드는 너무 본인 스타일에 맞게 하는 거라서 웬만하면 자작품 위주로.
그러니까 저도 누가 보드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모르겠어요. 뭐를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입문용 보드 그거 진짜 뭐 추천하세요?
입문용은 솔직히 지금 넘사벽인 게 미포보드랑 스타크보드랑 그리고 팀지, 이 부분이 거의 50만원 미만도 있고, 미포보드 같은 경우는 그레이드에 따라서 가격이 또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는데, 근데 그건 진짜 딱 막말로 입문용.
네. 네. 금방 바꾸죠.
그죠? 그래서 추천드리기 어려워요.
네.
웬만하면 제가 도와드리니까 자작을 하시라고.
자작. 자작도 제작 대행 같은 것도 하시는 거죠.
네.
아. 다 하시네, 다 그냥.
요 옆에 계신 것도
응.
주문 들어온 거
아, 이거요?
저거.
이거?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제가 제작한 거.
<laughs> 전기 오토바이는 이거 뭐 카탈로그 같은 것도 있어요?
시승을 해보시면 그냥 거의 100% 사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전동보드 원래 지금 타시는 분들도 오시면 이제 뭐 어떻겠어, 뭐 전기 오토바이 그렇겠지 하셔도 깜짝 놀라시죠.
아, 오늘 비 안 왔으면 좀 타보는 건데.
구매할게요. 그죠?
시승을 하기는 했는데 제가 실수로 녹음 종료 버튼을 눌러버렸는지 오디오 파일을 찾을 수가 없네요. 전기모터 스쿠터답게 정말 조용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남양주 쪽은 보조금 지급이 마감됐고 서울은 아직 가능한 것 같습니다. 보조금 지원을 받으면 64만원에 구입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500W 정도 되는 8인치 싱글모터 킥보드를 하나 살 수 있지 않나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스쿠터는 1회 충전으로 50km의 거리를 주행할 수 있고 최고 속도는 시속 80km입니다. 배터리는 총 2개까지 보관이 가능하고 배터리만 분리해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가성비 하는데 이건 초가성비네요. 스쿠터가 필요한 상황이면 무조건 살 듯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아크팩토리로 문의하시고 모터를 수리한 덕분에 즐거운 보딩을 하는 저의 모습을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